황금예언자 일월 십육일 오늘의 운세. 쥐띠. 법률적으로 문제가 있던 일이 무사히 해결될 것이다. 자신이 조금 손해보는 일이 있어도 되도록 참고 양보하는 게 좋다. 생각했던 대로 완성이 되지는 않지만 좋은 성과가 얻을 수 있다. 필요한 씨앗을 얻게 되니 집을 나서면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겠다. 좋아하는 이성이 있으면 과감하게 프로포즈하라. 소띠. 자신이 원하는 시간에 이룰 수는 없지만 결국 오늘 중으로 원하는 걸 얻을 수 있을 것이다. 집안에 안 좋은 수맥이 있는지 확인해 보는 것도 좋다. 다른 사람 물건을 탐내지 말라. 자신의 것이 아님을 생각하고 잘못된 미련은 버려야 함이 옳다. 범띠. 주어진 책임이 힘들다 하여 계획을 변경하지 않는 게 좋겠다. 어려워도 계획대로 진행하는 게 당신보다 주위 사람들을 위해서 더 빛날 수 있다. 숨겨둔 당신의 능력을 보여줄 수 있다면 보여줘라. 오후에 뜻밖의 행운이 찾아올 것이다. 토끼띠. 안 좋은 상황이라 생각했는데 극적인 반전을 맛볼 수 있는 날이다. 가급적이면 혼자 있는 시간보다는 주위와 어울리는 시간을 늘리는 것이 유리하다. 여러 사람과 만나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구하고자 하는 것이 구해질 것이다. 용띠. 좋은 기회로 인해서 생각지 않던 큰 돈이 들어오니 주체할 수 없는 기쁨과 더불어 작은 고민거리도 생긴다. 이웃과 작은 문제로 인하여 증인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도 있다. 큰 것에 만족하고 사소한 일에서 시비거리를 만들지 않는 게 좋겠다. 오늘은 작은 것보다는 큰 것에 더 큰 행복이 있다. 뱀띠. 패기로 무턱대고 일을 진행하기보다는 자신보다 높은 연배나 선배의 충고를 새겨가면서 진행하는 게 유리하다. 패기와 열정이 넘치는 모습도 좋지만 그와 더불어 연륜과 지혜로움이 느껴지는 처신이 더 훌륭한 것이다. 늦게 귀인을 만나 해결될 수 있다. 말띠. 신규 사업을 생각하고 있으면 행동에 들어가기 전에 주위 사람들과 상의하는 게 좋을 것이다. 혼자서 도맡기에는 부담스러운 일들이 벌어질 것이 우려되니 자문을 구하는 것에 소홀하지 않도록 처신해야 할 것이다. 지나간 고생은 웃어넘기는 게 좋다. 양띠. 모든 걸 잊고 밖으로 외출하는 것도 의미가 있는 행동이다. 새로운 힘이 용솟음치는 오후가 기대되는 하루다. 저녁 무렵에 약속이 잡힌다면 편한 마음으로 만나도록 하라. 뜻밖의 좋은 소식을 들고 온 지인과 만나게 될 수도 있다. 원숭이띠. 뜻하지 않은 재물로 기분 좋은 하루가 될 것이다. 하지만 그 재물을 믿고 행동하면 머지않아 쉽게 굴러들어온 돈이라 여기고 쉽게 써버릴 수도 있으니 조심하는 게 좋겠다. 단 대책 없이 빚을 내거나 무리한 약속은 삼가는 게 유리한 하루이다. 닭띠. 어떠한 일에 대한 판단을 해야 할 경우 당신의 결정이 최고의 선택이다. 그대로 밀고 나가면 희망적인 결과를 도출해낼 것이다. 다만 재정 상황에 따라서 민감하게 행동해야 할 필요성이 감돌고 있으니 긴장을 늦추지 않는 게 좋겠다.
개띠. 원하는 일이 잘 될수록 약속을 지키고 신용을 쌓기 위해 노력해야 할 하루다. 지금 베풀어 놓으면 당신이 어려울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다. 이익도 중요하지만 명분도 이에 못지않다는 걸 알아야 한다. 도움 주는 사람이 많을 것이니 작은 재물이 쌓여 큰 재물이 될 것이다. 돼지띠. 생각보다 따분하고 단조로울 수 있는 날이다. 그렇다고 무리하게 무언가 새로운 것을 찾으려 하지 말고 관망의 자세를 유지하는 게 유리하다. 섣부른 이동이나 움직임은 금전적 큰 손실을 가져올 수 있으니 조심하는 게 좋다. 되도록 자중하면서 자리를 지키는 게 좋을 것이다.